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5위입니다. 산리오 입체장화는 귀여운 디자인과 적당한 무게로 아이들이 편안하게 신을 수 있습니다. 사이즈 조절이 용이해 사랑스러운 캐릭터와 함께하는 즐거운 비오는 날을 만끽할 수 있어요. 4위입니다. 카카오프렌즈 춘식이 굿모닝 레인부츠는 뛰어난 가벼움과 귀여운 디자인으로 아이들이 좋아하는 제품입니다. 넉넉한 사이즈와 편안한 착용감 덕분에 비오는 날에도 기분 좋게 신을 수 있어요. 3위입니다. KC 인증을 받은 담비 부머 아동 장화는 가볍고 안전하며 귀여운 디자인으로 아이들이 좋아합니다. 비 오는 날에도 편안하게 신을 수 있어 강력 추천합니다. 2위입니다. 페이퍼플레인키즈 아동 장화는 가볍고 편리해 아이가 스스로 신기 좋습니다. 미끄럼 방지 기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안전하게 활용 가능하니 추천합니다. 1위입니다. 페이퍼플레인키즈 아동용 레인부츠는 가벼워서 아이들이 편하게 신을 수 있고 미끄럼 방지 기능 덕분에 안전합니다. 다양한 색상 선택이 가능해 본인 취향에 맞춰 구매할 수 있어요. 가성비도 뛰어나 추천합니다.